네, 구글 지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글 지도를 이용하면 해외여행 시에 아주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네이버 지도와 다음 지도 혹은 티맵 등을 이용해 길찾기와 여행 등에 활용할 수 있는데요. 해외에서는 구글 지도를 이용하면은 대중교통과 승용차, 승용차를 이용한 길찾기 혹은 도보 여행 시에 아주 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먼저 플레이스토어를 여시고 플레이스토어의 검색창에 구글 지도라고 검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플레이스토어의 검색창에 구글 지도라고 검색을 하면 네 번째 나와 있습니다. 지도 이런 표시, 이런 표시에 G가 있고 위치를 표시하는 빨간색의 이미지가 나와 있습니다. 이 지도를 클릭하셔서 다운을, 다운로드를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 구글 지도는 아무래도 지도이니만큼 위치 서비스를 설정해 주는 게 중요합니다. 정확한 위치 검색과 그리고 완전한 서비스 이용을 위해서는 설정에 위치 서비스 부분에 이 네 가지 항목을 모두 체크해 두면은 완전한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피에스 도우미를 사용을 하면은 데이터를, 데이터를 사용하게 되고, 어, 배터리 소모가 빨라지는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피에스 도우미는 꼭 필요한 경우에 사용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선 네트워크 사용은 특히 실내에 있는 경우에 검색, 위치 검색에 도움을 주는 항목입니다. 실외에 있는 경우에는 지피에스가 위치를 잡을 수가 있지만 실내에 있는 경우에는 지피에스가 휴대폰의 위치를 잡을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가 켜져 있으면은 위치의 정확도를 높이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이 부분은 주의하셔서 설정을 바라고요. 네, 다음 항목입니다. 네, 어, 설치를 다 하신 후에 구글 맵을 켜주시기 바랍니다. 예, 설치가 끝난 후에 구글 맵을 켜주시면 이런 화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부분, 이런 표시는 나의 현재 위치, 나의 현재 위치, 즉 지피에스, 지피에스와 어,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대략의 나의 위치를 파악을 합니다. 대략의 위치지만 거의 정확하게 나의 위치를 파악을 해줍니다. 자, 그래서 어, 나의 위치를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 지도에서 나의 위치로 가기 위해서는 아래쪽에 오른쪽 하단에 이 표시를 눌러, 눌러주시면 나의 위치로 지도가 이동해서 나의 위치를 표기해 주게 됩니다. 예, 구글 맵을 펴보시면 이렇게 검색을 해서 특정한 위치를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표시가 바로 길을 안내해주는 길찾기 메뉴입니다. 이 메뉴는 특정한 위치를 검색해 주는 거고요. 이 메뉴는 길찾기에 이용되는 메뉴입니다. 이 사람 표시는 구글 계정이 있는 경우에 나의 길찾기 이력, 여러가지 내가 지도 서비스를 이용한 현황을 보여주는 메뉴입니다. 자, 여기서는 우리가 길찾기, 해외여행 시에 길찾기 메뉴를 이용해서 길찾기에 구글 맵을 이용하는 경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길찾기 메뉴를 클릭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길찾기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나의 위치에서 나의 위치에서 내 위치에서 특정한 목적지 혹은 특정한, 특정한 장소에서 목적지까지 가는 길을 안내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위에서 보시면 이런 표시가 있습니다. 어, 표시 아이콘 이미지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표시는 승용차, 자가용을 가지고 길을 찾아가는 메뉴이고요. 이 표시는 대중교통, 지하철, 철도, 버스 등의 대중교통을 가지고 길을 찾는 경우입니다. 네, 이 표시는 차량 없이 도보, 걸어서 길을 찾는 경우에 걸어서 갈 수 있는 길을 안내해주는 메뉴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 출발지, 출발지의 위치, 위치를 지정해주고 목적지까지 가는 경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슬라이드입니다. 네, 우리 한번 유럽의 스페인에 여행을 가는 경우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자, 뭐 유럽에 여행 간 경우에 대부분 자가용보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설정을 대중교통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고요. 누르고요. 위치, 위치는 흔히 뭐 내 위치가 되겠지만 여기에서 우리는 지금 스페인에 있는 경우가 아니기 때문에 내 위치가 지금 마드리드 왕궁이다 라고 가정을 하고 목적지까지 가는 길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즉, 내 위치, 내 위치에 내 위치를 눌러주시고 마드리드라고 한번 쳐보시겠습니까? 여기 있는 이, 이 부분이 내 위치인데요. 이 부분에 마드리드, 네, 스페인의 수도인 마드리드를 한번 어, 검색을 해주시면 마드리드라고 글자를 입력해 주시면은 그 아래쪽에 마드리드 왕궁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출발지를 마드리드 왕궁이라고 설정을 하고 다음으로, 다음으로는 이제 목적지를, 가고자 하는 목적지를 지정을 해 두면 됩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출발지는 마드리드 왕궁으로 하고요. 목적지를 바르셀로나 엘프라트 공항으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즉 목적지에 목적지에 목적지를 눌러주시고 바르셀로나라고 쳐보시겠습니까? 네, 이 목적지에 바르셀로나라고 쳐보시면 그 아래쪽에 엘프라트 공항이라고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바르셀로나 엘프라트 공항으로 가는 길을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표시가 상세한 내용을 설정할 수 있는 표시인데요. 이 표시를 클릭을 하면은 출발하는 시간 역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출발하는 시간을 어, 설정해서 마드리드 왕궁에서 바르셀로나의 엘프라트 공항으로 가는 길을 대중교통으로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검색을 해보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이런 결과가 나오죠. 자, 그래서 이, 이, 이 화면은, 이 화면은 지금 아, 출발 시간, 출발 시간을 열두 시 이십일 분 오후 이렇게 설정을 한 경우입니다. 네, 비로소 검색한 결과를 살펴보면 출발지 마드리드 왕궁에서 목적지 바르셀로나 엘프라트 공항까지 이렇게 가장 가까운 거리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래쪽에 보면은 음, 여러 가지 방법으로 목적지까지 도착할 수 있는 방법이 상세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상세한 길 안내와 경로들을 알려주게 됩니다. 자, 그래서 아, 아까 그 부분을, 아까 그 부분을 누른 결과입니다. 그래서 어, 한 경로인데요. 여러 가지 경로가 있겠지만 우리가 출발지에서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방법이 꼭 한 가지 방법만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 중에 한, 한 가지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중에 한 가지를 클릭한 결과 마드리드 왕궁에 열두 시 삼십일 분에 출발을 해서 목적지까지 가는 경로가 상세하게 이렇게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해외여행 시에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